지금 우리 당 경선판이 아주 옹졸한 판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판을 좀 바꿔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오늘 나왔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오늘 국민 대통합을 위한 대전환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한국 사회는 분열과 갈등으로 갈갈이 찢어져 있습니다. 국민통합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가장 긴급한 현안입니다. 저는 국민 대통합을 위해 갈등을 녹여낼 용광로가 되어서 모든 정치 세력을 끌어안고 가고자 합니다. 이번 선거는 혼란스러운 나라를 안정시키고 선진대국으로 가기 위한 새로운 나라를 만드는 그런 선거라고 나는 봅니다. 첫째, 당내 찬탄 반탄을 가리지 않고 모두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엄 사태는 탄핵으로 정리되었고 우리는 지금 대선 승리의 목표만 남아 있습니다. 당내 윤 대통령을 지지하는 세력도 함께 데리고 가겠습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대선에 출마하고 반 이재명 단일화에 나선다면 한덕수 대행과도 함께 하겠습니다. 또한 이준석 개혁신당 대선 후보와도 빅텐트를 위한 협상을 후보가 되는 즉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 비명계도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선 승리 이후에 홍준표 정부는 이재명의 민주당 세력과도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칠 공화국 선진대국은 국민통합과 미래변혁을 위한 새 시대를 여는 그런 정권이 될 겁니다. 모두 하나가 되어 국민 대통합을 이룰 수 있도록 대란 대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수 진보가 공존하는 나라, 진정한 통합의 나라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이거로 하고 기자분들이 좀 해석을 어, 해주셨으면 합니다. 지금 언론에서 나오고 있는 우리 당 경선을 반탄 친탄 뭐 그런 거로 탄핵에 찬성했니 탄핵에 반대했니 그거로 좁혀서 당 경선을 바라보고 있는 게 어, 이런 식으로 경선을 하면 어, 이겨본들, 어, 후보가 돼본들 어, 새로운 나라 만들기가 어렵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덕수 대행도 나오려면 언제든지 단일화 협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있고 경선이 끝나고 본선이 끝나고 난 뒤에는 민주당의 이재명 세력과도 공존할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야지 이 나라가 안정이 되고 어, 민감한 국제 현안에 대처를 할 수 있습니다. 내정이 불안하고 내정이 갈등과 분열 속에 휩싸여 있는데 어떻게 어, 이 민감한 국제 정세에 대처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경선판을 부디 여러분들이 탄핵을 찬성했냐, 탄핵을 반대했냐, 윤통을 어, 제명시킬 것이냐, 출당을 시킬 것이냐, 그런 소재로 어, 우리 당 경선을 어, 만들지 말아주시기를 어, 부탁드립니다. 탄핵 찬반, 뭐 윤통 어, 제명 여부 이거는 마이너한 문제입니다. 주요한 과제가 아니라는 생각입니다. 모두가 함께 하는, 함께 가는 그런 국민 경선이 되어야 하고, 또 본선도 주제가 새로운 나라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 그 주제로 가는 게 맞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재명의 나라는 어떻게 될 것이냐, 홍준표의 나라는 어떻게 될 것이냐, 그것을 국민들 앞에 묻고자 하는 겁니다. 오늘은 이 정도만 하고 어, 질문 안 받고 받, 나가도 되겠죠? 아이, 안 받고 와야 돼요. 아이, 그러기 시작하면 끝까지 또 받아야 되니까.
예.
아이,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래요. 한덕수한테 매몰되지 말자는 겁니다. 그리고 탄핵에도 매몰되지 말자는 겁니다. 그리고 윤통을 출당시켜 본들 그게 있었던 계엄이 없어집니까? 그러지 말자는 겁니다. 모두 다 안고 가되 나라 전체 틀을 바꾸는 그런 대선으로 만들자는 겁니다. 물론 대선 과정에서 치열한 논쟁은 있겠죠. 그러나 궁극적인 목적은 새로운 나라를 한번 만들어 보자는 겁니다.
이만하고 가도 되겠죠. 기자 여러분들이 당장 그 오늘부터라도 탄핵 반대, 탄핵 찬성, 그 작은 주제에 좀 매몰되지 말자는 겁니다. 윤통 출당 여부에 대한 의견을 어제 아마 오마이뉴스 기자가 또 물었죠. 오늘은 오셨어요? 오늘은 안 왔네. 안 왔죠? 그러니까 더 큰 주제를 갖고 어, 미래를 논하자는 게 이번 대선이 아닌가, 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제 갑자기 한덕수 대행에 대한 입장이 바뀌었다. 아, 입장이 바뀌었죠. 나는 비상식으로 보았으니까. 그러나 당원과 국민들의 요구가 모두 안고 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입장이 바뀔 수밖에 없는 게 당원과 국민들의 요구입니다. 그거 돌파 못하고 후보가 되어본들 옹졸한 후보 쫄파야 되는 바인데 어떻게 대선을 돌파할 수 있겠습니까? 다 받아들인다 이겁니다. 됐죠? 오늘은 질문 시작하면 끝이 없으니까 이 정도로 하고 아마 곧 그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게 좀 있습니다. 아, 준비해가지고 어, 다음에 기자 여러분들 대할 때 어, 프리토킹을 하도록 합시다. 오늘 제 드린 말씀을 곰곰 한번 어, 되새겨서 지면에 또는 방송에 좀 반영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정치 삼십 년 했습니다. 이 나라에서 많은 혜택을 받았습니다. 선출직만 팔 선을 했습니다. 대선에 나온 거는 내가 대통령이 안 돼본들 내 인생이 실패한 게 아닙니다. 그러나 이 나라에 받은 혜택만큼 마지막으로 한번 봉사를 해보고자 나왔다는 거는 수차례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가도 되겠죠? 에이.